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쎈 칠백육십삼 번 문제. 부등식의 해가 x는 a보다 크다에 포함되도록. 자, 우선 그럼 부등식의 해를 풀어야 되는데 절대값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x가 있죠. 이럴 때에는 절대값을 벗겨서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절대값을 벗기려면 절대값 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야겠죠. 그 기준이 되는 것은 절대값 안을 영이 되게 하는 수인 x는 일, x는 일을 기준으로 두 개로 경우를 구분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이 같은 걸 대입해보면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그대로 나온다. 이제 부등식 풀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와 x가 이보다 크다의 공통 범위가 일 번의 경우에 대한 답이에요. 답은 x가 이보다 크다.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은 수, 뭐 영 같은 걸 대입해보면 절대값 안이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절대값 안이 음수일 땐 절대값 벗길 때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돼요. 부등식 풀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고 삼분의 사보다 크다. x가 일보다 작다와 x가 삼분의 사보다 크다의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되는데 삼분의 사는 일보다 큰 수죠. 일보다 크면서 일보다 작을 순 없어요. 이번에는 해가 없다. 일, 이에 의해서 이 부등식의 해는 x가 이보다 크다가 되었어요. 이 해가 x가 a보다 크다에 포함된대요. 그러면 수직선에서 x가 이보다 크다가 x는 a보다 크다에 포함되려면 a가 이보다는 왼쪽에 있어야겠네요. 확실히 이보다 왼쪽에 있는 건 알겠으나 a가 만약 이라는 숫자와 같으면요.
이보다 크다, 이보다 크다. 이래도 이보다 크다는 이보다 크다에 포함되는 게 맞죠? 즉 a가 이이어도 조건을 만족하네요. 그래서 a는 이보다 작거나 이와 같으면 되네요.